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근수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terraria terraria 합니다. 에, terraria가 약간 좀 투디 마크 정도라고 보실 수 있는데, 마크보다 템은 좀 더 다양하다고 볼 수 있고 약간 좀 그런 게임입니다. 뭔가 템이 더 다양하고 시스템도 어, 마크보다는 어렵, 어렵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게임이고요. 낼게요. 이거 캐면은 끝이 없기 때문에. 이렇게 슬라임은 보이는 거를 잡아줘야지 좋습니다. 왜냐면 이제 슬라임을 가지고 좀 굉장히 볼품없게 생겼지만 나중에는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이렇게 할게요. 그리고 지형은 지금 스몰입니다. 네, 스몰 지형이고 팀 corrup, corruption 지형. 나무가 이쯤이면 안 나올만하네요. 음, 오, 서른. 오, 눈까지? 이야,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우선은 좀 집으로 가, 갈게요. 뭐야?
해가 저물고 있기 때문에 집을 좀 지어놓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이게 이제 저녁이 되면 또 좀비랑 이제 눈알이 나오기 때문에, 이름이 뭐였지? 아무튼 우리 렌즈를 주는 눈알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에는 굉장히 무섭거든요. 초반에는 이길 수가 없는 약간 좀 그런 이기 때문에 예, 초반에는 이길 수가 없, 이, 이기, 이길 수는 있는데 조금 이제 어렵다고 해야 되죠. 아, 땅을 좀 매끄럽게 다져주고, 슬라임은 아침, 저녁 상관이 없습니다. 일단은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집을 지기 전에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. 나무 플랫폼을 만든 다음에 나는 나, 나무로, 잠깐만요. 네, 여기 옆에 또 좀 갈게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나무로 별똥별은 먹으러 가줍니다. 별똥별은 이제 나중에 마나를 마나? 마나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주요 재료이기 때문에 아, 어느 정도는 모아둘수록 좋아요. 아무튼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점프를 뛰어서 잡아주고, 오, 여기 눈 떴죠. 이름 악마의 눈. 근데 악마의 눈이 좀비보다 더 무섭습니다. 어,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밤을 보낼 수는 있죠. 예, 이 정도로 어, 해놓고서 여기 약간 좀 부서진 게 굉장히 커 걸 알 수가 있죠. 이건 지나간다는 거.
이렇게 컨트롤을 누르고 좌클릭을 하면 어우, 피가 채워지네요. 모닥불 두고 이렇게 둔 다음에 일단은 나무 망치를 만들어서 얘네를 한 번씩 톡톡톡 쳐줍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나가고 들어올 때는 못 들어오고, 아, 들어오는 걸 안 보여드렸구나. 이렇게 하면은 안 나가지는데 한 번씩 치면은 예외래. 이렇게 이렇게 나갈 수 있고 들어올 땐 안 들어와지는. 씹! 무려 안쪽에서 때리기도 가능하답니다. 아, 물론 맞기도 가능하고요. 초록 슬라임 정도는 가볍게 카트 해주고, 우선은 좀 돌을 캐야 되는데 집 완성은 아닌데 어, 일단 저만큼 만들어 놓고, 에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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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 뛴 것도 아니고 그래서 데미지가 센 것도 아니고 아주 빠른 편이죠. 근데 빠르다고 하기 좀 애매해서 안 좋아하는 편. 막 샤시시시시 때리는 게 아니니까 별로 안 좋아해요. 돌블럭이 몇 개가 있어야 되지? 아, 스무 개. 용광로 옆에다가 설치해주고, 앞쪽에 사십팔 개 모루를 만들고, 위에다 설치를 해주면 여기서 하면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모두 만들 수 있죠. 납, 검 요거 하나 만들어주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곡괭이 오늘 다섯 개 남잖아요. 요걸로는 헬멧을 만들어주기는 좀 그렇고, 음. 하나만 만들어도 아예 다 끝나버리기 때문에 이쪽 말고, 저는 일단은 생각해둔 직업은, 직업이라니까 약간 좀 이상. 뭐 아무튼 직업이라고 해야죠. 예, 직업 생각해둔 거는 어 생각을 해둔 거 워리어거든요. 예, 요런 근접무기, 채, 그 요요 뭐 요런 것들, 요런 것들로 싸우는 그런 직업인데, 그 워리어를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약간 좀 파밍해야 될 거는 원래 많아서 아무튼 뭐 그렇게 할 생각인데, 지금 일단은 제일 먼저 찾아야 되는 게 그 큰 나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찾으러 가려면 꽤 멀리 나가야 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찾읍시다. 예, 오늘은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기 전에 저 녀석 뭘 들고 있는 거지? 지금 나 가주려고 들고 온 거예요. 오, 은광석. 오. 어? 하나 더. 맞네요. 네, 아무튼 오늘은 여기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그러면은 어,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안녕.